자, 이근호. 자, 이근호 뜁니다. 걸려 넘어졌어요. 자, 스위스 제마일리의 반칙입니다. 이근호 선수가 아, K리그 챌린지에서 또 아주 그 좋은 활약을 펼쳤지 않습니까?
네.
이번 시즌에.
과감한 드리블 돌파.
네.
제마일리 선수를 잘 제치고 돌파를 시도했었습니다.
자, 이청용. 자, 바로 이근호에게 연결.
좋아요.
볼터치가 조금 길었는데요. 아, 이런.
리피 감독의 또 신뢰를 받고 있는데요.
그렇습니다. 자, 이근호 돌았습니다. 조금 짧았는데요. 김진수.
네, 좋아요.
자, 다시 한번 김진수. 손흥민과 함께 왼쪽에서 뜁니다. 김진수. 아, 이걸 또 지켜내는군요. 이근호. 네, 계속 손흥민에게 연결을 시도하는데 스위스 선수들이 용이 잡고 앞으로 스루 패스.
네, 옵사이드 아니에요.
옵사이드 아니에요. 자, 가운데로 넣어줍니다.
좋아요.
아, 이게 김신욱 뒤로 가는군요. 자, 이근호 선수가
네, 지금 스루패스 연결.
네, 수비 뒤에서 빠져나오면서 이근호 연결.
뒤쪽으로 들어오는 <laughs> cutback.
적인데요.
네.
기성용이 가로채면서 자, 손흥민이 치고 달 김신욱. 자, 앞에 김진수 있고 올려주고 헤딩!
네, 좋아요.
막혔습니다. 이근호의 헤딩이 들어가는 골이 골키퍼 베날리오에게 막히는군요.
아, 네. 이거는 정말 또 이근호 선수 본인도 상당히 아쉬워하는데 지금은 김신욱 선수가 나와서 그 공간을 들어가는, 그렇죠.
네, 오히려 올려주고
정확한 연결. 아, 김신욱 선수의 오늘 활약 정말 돋보이는 활약인데 이것은 반대편으로 헤딩도 역모션이 되도록 잘했거든요.
그렇습니다.
베날리오 골키퍼가 또 선방을 해내 첫 경기를 무실점 경기를 한 스위스인데요. 일단 골을 만들어냈어요.
그렇습니다. 자, 손흥민. 아, 부상 조심해야 되는데요.
골을 만들어낸 이후에 분위기 좋아지고 있어요.
다시 이근호. 자, 가운데로 넣어주기 전에 수비수가 걷어냈습니다.
네. 자, 어쨌든 이근호 선수가 후반전에 투입이 되면서
네, 이기만 해도 십육 강에 올라가는 경기였거든요.
네.
자, 끌어냈습니다.
네, 좋아요.
손흥민. 왼쪽에 이근호, 가운데 김신욱. 자, 이게 아쉽네요.
아,
왼발로 올려준다는 이근호의 크로스가 빗맞았습니다.
네. 지금은 오른쪽에서 이청용 선수가 빠르게 중앙으로 이동하고 있었고, 이...
네. 자, 왼쪽에 이근호. 자, 이근호 돌파합니다. 올려주고, 아, 이 헤딩 김신욱이 점프하기에 약간 수비 방해를 받았는데.
아, 네. 워낙, 워낙 좀 볼이 높았죠.
자, 스루 패스 왼쪽에 김진수. 자, 툭 찍어서 올려줍니다.
아, 좋아요.
이근호가 달려들어가고 이근호. 자, 가운데에서 김신욱. 김신욱이 절묘차게 돌려차는 슈팅을 시도했습니다.
네.
하지만 아, 김진수, 이근호 그리고
네. 왼쪽에서의 이 김진수 선수의 패스 너무 좋았어요.
네,
공간으로 빠져들어가고 cutback으로 뒤로 잘라주는 패스 연결.
네.
네, 왼발로 돌려찬다는 것이
결국 김신욱 선수가 머리로만 골을 잘 넣는 것이 아니라 저런 좋은 발재간으로도 골을 많이 만들어내는 선수거든요.
네, 그렇죠. 오늘 뭐 특히 후반전에 이근호 선수의 움직임도 좋고 뒤로 슬쩍 흘려준다는 패스 연결 시도했었는데
네. <laughs> 네. 하지만 이런 움직임들이 아, 오늘 많은 축구팬들에게 기분을 참 좋게 할 듯 합니다.
네,
자, 어느새 이제 이근호 선수가 또 오른쪽에 있는데, 자, 이렇게 우리 선수들 좌우를 잘 바꿔주고 있죠?
네. 후반전에 교체 투입된 이근호 선수의 움직임이 일단은 전체적
네. 자, 이근호, 김신욱.
네.
아, 뒤로 가면서. 자, 카사.
하면서 더 적극적인 모습을 보이고 있는 이청용 선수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시도하면 연결이 되면 골도 또 만들어낼 수 있어요.
네, 이근호의 헤딩이었습니다.
부지런한 움직임.
네, 김진수의 긴 드로잉, 김신욱.
아,
아, 머리에 닿지 못하는군요.
네. 김진수 선수가 어깨 부상으로 오늘은 롱드로인을 많이 시도하지 않았었는데 이번에는 한번 과감하게 연결을 한번 해봤습니다.
네. 아, 이근호 그리고 움직임도 좋았습니다만은 또 이근호 선수가 들어가면서 또 다른 양상으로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자, 이근호의 반칙. 한국의 선수.
A매치 출장 기회가 많지 않았던 선수들을 위주로 해서 후반전에 교체 투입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남태희. 운동장을 돌아나가면서 스루 패스. 이근호. 자, 남태희.
네. 좋아요.
이근호. 자, 이근호가 돌았습니다. 자, 크로스 헤딩 골!
들어갔어요. 이청용.
드디어 이청용의 골이 나왔습니다.
아,
우루과이 골 이후에 아, 이, 이근호.
네. 여기서 그렇죠. 주는 척하고 돌아서서 반대편에 들어오는 이청용. 그리고 이번에는 놓치지 않고 정확하게 헤딩으로 연결을 하는, 아, 기어코 주장 완장을 차고 골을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같이 점프를 했던 스위스의 이 치글러 선수가 실점하고 땅을 치면서 동점골을 만들고 싶어 할 텐데, 아, 이걸 잘 띄워주네요.
네. 아, 반대편. 그리고 달려 들어가는 타이밍이 아주 좋았어요.
그렇습니다.
달려 들어가는 점프 타이밍 완벽하게 반대편으로 정확하게 연결하는 이근호와 이청용.
네.
아,
자, 다시 한번 봐도 이 득점 장면은 보기 좋아요.
네. 반대편에서 들어가는 움직임.
네.
그러니까 사실 공격적인 상황에서는 우리 공격수가 먼저 달려 들어가고 그 공간의 앞쪽에 볼을 떨고 놓고 그것이 공격수들의 콤비네이션 플레이에 의한 득점, 이것을 기대를 했었는데
그렇습니다. 네. 자, 남태희.
지금 연결 아주 좋아요.
자, 삼 분의 추가 시간이 들어졌고 이근호 슛!
네.
옆으로 흘러갑니다.
네. 지금은 이근호 선수가 베날리오 골키퍼가 나오는 반대편 쪽으로 한번.
우리 또 그 틈을 노릴만 하죠.
네.
자, 이근호, 남태희, 스위스 못 맞고 나갑니다.
네.
지혜로운 방법이죠, 이런 게.
그렇죠. 경기 운영에 대한 이제 한 경기 한 경기 하면서 브라질 본선에 대한 생각을 가져야 될 우리 선수들이거든요.
그렇죠. 자, 코너플래그 부근에서 다시 한번 한국이 스로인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면 계속 어, 추가 시간을 우리가 공을 잡으면서 시간을 보내. 좁혀오고 왼쪽에 이근호, 가운데 남태희 기다리고 있습니다.
아, 좋아요.
자, 잘 연결됐어요.